노진근 작가님은 봤거든요. 인맥 관리 하지 마라.
인맥 별로 안 중요하다 였는데 지금은 또 다른 view가 됐거든. 성장하면서. 그러니까 인맥을 막 관리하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나는 좀 답답하고 안타까운 게 왜 다들 숨어 있냐고. 잘하는 사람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laughs> 여러분 알리십시오. <laughs>
노진근 작가님은 봤거든요. 근데 그 인맥 관리에 대한 거였어요. 인맥 관리 하지 마라. 자기가 실력이 좋아지면 저절로 좋은 사람이 붙는다. 선생님 어떠신가요?
아니 근데 진짜 인맥 별로 안 중요하다 였는데 지금은 또 다른 view가 됐거든. 성장하면서. 그러니까 인맥을 막 관리하라까지는 아니지만 사람을 만나야 된다. 결국은 좋은 일은 또 사람이 가지고 오더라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두 가지 view로 오늘 좀 얘기해주면 재밌겠다.
오.
이게 나의 직장인 시절과 초창기 시절과 지금의 시절이 이 단계별로 조금 바뀌는 것 같아요. 바야흐로. <laughs> 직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이제 막 블로그를 열심히 쓰던 시기였어요. 어떤 인플루언서 분이, 난 인플루언서가 아닌데 그냥 이제 애기 블로거 같은 느낌인데 갑자기 뭐 어떤 모임에 초대를 하신 거예요. 정식 초대가 아니라 마지막 초대받은 느낌이었어. 그래서 약간 자리 갑자기 누가 취소를 했나? 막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가도 편하지 않을 것 같고 내가 여기를 가는 게 맞을까? 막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가서 누구라도 알아놓으면 뭔가 좋은 기회가 뭐 생길 수도 있고 물꼬를 터놓으면 좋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 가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갔어요. 아, 좀 뭔가 꽂아놓은 보릿자루처럼 이렇게 있다가 아무튼 뭐 열심히 하고 왔죠. 근데 거기 갔다 왔다고 뭐가 이어졌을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나는 이제 그때 깨달은 거는, 아, 내가 뭔가 가서 어떤 걸 연결할 수 있는 나의 전문 영역이 있거나 나의 어떤 부분이 생겨야 그것도 가야 의미가 있지. 거기도 결국은 서로서로 도움이 될 것 같은 사람한테는 사람들이 모이는데, 아, 내가 괜히 갔다 왔네 이런 좀 찜찜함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러고 나서 어쨌든 사업을 시작하고 사업을 쭉 하는 동안은 뭐 누구를 만나서 어떤 득을 도움을 받아야겠다라는 거는 당연히 기대 1도 없이 그냥 계속 열심히 짱 박혀가지고 진짜 열심히 일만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보통 우리가 인맥을 막 관리하려고 하는 게 어떤 콩고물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기대 때문 아닌가? 근데 그런 콩고물도 어떤 분야에 대해서 아, 이거 하면 이 사람 또 이렇게 뭔가 연상이 됐을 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지, 그냥 그 자리에 가서 앉아 있는다고 어떠한 기회도 연결되지 않아. <laughs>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우리가 이걸 안 깨달으면 계속 꺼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계속 그런 자리에 가서 시간을 쓸 거란 말이지.
근데 그냥 몇 년 동안 열심히 갈고 닦아가지고 내 사업이라는 거가 시작됐고, 사람들이 이제 어떤 거 하면 나를 떠올리는 약간의 그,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약간의 그런 것들을 쌓아왔던 것 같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내가 막 어떻게든 기회를 만들 수 없을까 막 이렇게 기웃기웃 그런 거 없이 지금은 먼저 여기저기에서 떠올려서 제안을 주고, 이를테면 이런 거죠. 최근에 디스코 강연 갔을 때도 직장인에서 사업가로 전환을 잘하는 사람 했을 때 나를 떠올려서 연락을 주고. 지금은 사실 너무 감사하지만 연락이 와도 다 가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나도 똑같이 0일 때 시작했잖아요. 제로에서 원 될 때까지는 나 혼자 갈고 닦는 시간이 필요하더라. 여기저기 모임도 다니고 인맥도 만들면서 내 실력을 갖추면서 이거 두 가지를 다 하겠다. 이건 솔직히 좀 욕심인 것 같아요. 결국은 이거에 신경 쓰면 이걸 잘 못하거든. 그래서 인맥을 찾아다니고 그런 모임을 가고 이런 관리할 시간에 나를 찾아오게 어떤 분야에 점을 찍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쨌든 나를 아예 했으니까 스스로 뭐 유튜브든 블로그든 인스타든 그것도 되게 중요한.
그래서 나는 좀 답답하고 안타까운 게 왜 다들 숨어 있냐고. <laughs> 이를테면 요새 제가 사람들 찾아다니잖아요. 여러분, 마케팅 전문가가 있다면 저한테 sajangsummer@gmail.com으로 메일을 좀 주세요. <laughs> R&D 전문가 영역을 하든 뭐 영업의 전문가를 하든 찾고 있는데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력서를 받다가 아, 내가 찾아 나서야 되겠다 하면서 인스타그램에 마케터, 마케팅 막 검색도 해보거든요. 그래도 어떤 분야는 좀 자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는 알려야 돼요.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그래야 나 같은 사람이 빨리 발견하지. 발견하고 싶은데 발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되게 재밌는 건 이 반대로 한다. 인맥 관리가 의미 없을 때는 인맥 관리를 해. 실력을 늘려야 될 때는 막 나 누가 누가 나 기회 안 주나? 근데 그때는 내 실력을 해야 되는데 그때 오히려 이러고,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춘 다음에 나를 시너지 내줄 사람을 찾아야 되는 단계에서는 또 안 해, 그거를. 그러니까 반대야.
왜 안 할까요? 약간 내가 부족하다 생각해서?
부족하다고 생각해서인지 아니면 이제 나처럼, 나도 사실 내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올해 초까지만 해도 나 인맥 관리 안 중요해. 사람 만나는 시간이 좀 아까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떤 시기가 되면은 또 그걸 탈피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올 상반기에 그걸 깨달았죠. 아, 나는 이거 탈피하고 이제는 사람을 연결을 해야 되는 시기다. 사람을 만나러 다녀야 되는 시기다. 이제는 진짜 인맥 관리라는, 관리는 뭔지 모르겠지만 도와줄 사람을 찾아다녀야 되는 시기다. 나랑 시너지 날 사람 찾아다녀야 되는 시기다.
딱 언제부터 딱 바뀐 거예요?
내가 혼자 올 만큼은 왔다. 그럼 이제 그때부터는 내가 아는 방식 말고 다른 방식이 있을 거, 내가 아는 거 말고 다른 영역이 있을 거고, 이제 그러한 미지 영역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지? 어떤 분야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만나면 더 시너지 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올해 초에 뭐 이를테면 뭐 R&D적인 것도 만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채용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때면 그냥 아까 잘한다고 하면 만나서 얘기를 해봐야겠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잘하는 사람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laughs> 여러분 알리십시오. <laughs> 어쨌든 내가 콘텐츠 크리에이터에 마케터에 우리나라 마케터분 많잖아요. 그럼 내가 무슨 뭐 하는 마케터인지 어떤 강점을 가졌는지를 열심히 알리라는 거지.
아, PD에 빨리 알려야겠다.
내가 겨우겨우 찾았잖아요. 이를테면 이런 거를 고민을 해야 되는 영역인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게 느껴지는 거는 작년에는 짱 박혀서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올해는 이거를 깨닫고 사람들을 이제 만나기 시작했어요. 이제야 만나기 시작했어. 한 2, 3개월 됐어요. 근데 그 3개월 안에 되게 많이 성장했고 내가 전혀 가지 않았던 길들도 보게 됐고.
세상이 넓어졌다 이런.
그러니까 내가 너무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던 건데 이제 우리 회사 벤처기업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벤처기업 인증도. 그런 거가 뭐가 좋아도 몰랐지 뭐 그거 왜 있는지도 몰랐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것도 준비하게 되고 그래서 필요한 사람을 이제 소문내야 되는 시기더라고요. 와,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없어요? 뭐 도와줄 사람 없어요? 해서 소개받고 최근에 온 새로운 직원분도 또 어떤 분한테 주변에 혹시 이런 사람 없어요? 막 해가지고 면접 봐서 너무 괜찮아가지고 합류하게 되고 이제 그 레벨에 따라서 해야 될 일들이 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린 대부분 바꿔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 어떤 거에 시간을 써야 되는지를 보고 그거에 시간을 잘 써서 잘 키우고 지금 저는 사람 만나는데 되게 많은 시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간이 가치가 있네.
만날 때마다 하나씩 배워요. 그래서 이 단계별로 해야 될 시간을 써야 되는 게 달라. 여러분 단계를 잘 알고 어떤 거에 더 많은 시간을 써야 되는지 꼭 기억해 볼 것. 그리고 마케팅 잘하시는 분 <laughs> 찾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이게 꼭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뭐 20대에는 이렇게 하고 30대에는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아니죠. 그냥 자기 실력에 따른 거죠.
전혀 상관없어. 난 35세부터 39세까지 나를 키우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6세부터 35세까지는 회사 안에서 나를 쫙 키우는 시간을 가졌고 35세부터 35, 39세까지는 회사 밖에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을 쫙 키우는 시간을 가졌고 지금은 사람을 만나서 배우고 있고. 그래서 나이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30, 40대지만 난 아직 어떤 분야에 대해서 내가 포지셔닝을 못 잡았어. 나를 떠올리지 못해. 난 이미 늦었어가 아니라 3, 4년 바짝 진짜 시간의 밀도를 미친 듯이 사람 안 만나고 그거에만 투자하면 내가 생각하지 못한 모습으로 성장돼 있거든요. 날 봐. 그렇잖아요. 내가 사업가라는 이 사업가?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 건데. 그래서 이제 각 단계별로 내가 어떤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지를 조금 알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인맥 관리보다는 나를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먼저 해주고 싶어요.